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요, 어젯밤에 연방검찰이 자신의 행위와 관련된 형사조사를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연준의 공식 X 계정에 본인이 직접 이야기하는 한 2분 정도 길이가 되는 영상을 올려놓은 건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법무부가 지난 주말에 연준의 대배심 소환장을 전달을 했다. 기소됐다는 이야기죠. 재판받으러 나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지난 6월 상원은행위원회에서 한 파웰 의장의 증언과 관련된 형사 기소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파월 의장은 지난 이번 조사가 부분적으로는 연준의 역사적인 건물들을 개조하려는 오랜 노력에 대해서 자신이 했던 발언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러니까 상원위원회의 증인으로 나와서 거짓말했다. 그러니까 위증을 했다라는 것이 지금 핵심 내용인데요. 근데 지금 연준 의장 입장은 본인이 이게 지금 위증을 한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취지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관계가 틀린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연준 의장이 이야기했던 말 내용과 예산을 더 쓴 게 아니다 뭐 이런 식의 말을 했는데, 근데 사실은 예산이 지금 오버된 것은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증언이 의회 의원들 앞에서 거짓말했다라는 지금 이제 혐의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인 것이죠. 근데 이것이 이렇게까지 해야 될 정도의 혐의이냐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내가 기소를 당하고 재판을 받고 뭐 이럴 정도의 그런 잘못이었느냐, 그 정도는 아닌데 이렇게 하는 건 좀 지나치다. 이건 정치적인 공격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번 검찰 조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의 금리 결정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비판했던 것과 같은 맥락으로 보아야 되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뭐라고 얘기했냐면 연준 의장을 포함해서 그 누구도 법 위에 있을 수는 없지만 내가 법 위에 있겠다라는 얘기가 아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러한 전례 없는 조치, 연준 의장 갖다가 소환을 하고 갑자기 조사를 하고 기소를 할 것처럼 대배심에 나오라고 뭐 이런 거는 행정부의 위협, 지속적인 압력이라는 더 큰 맥락에서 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그 얘기가 그 얘기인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왜 금리 안 내리냐. Too late 파월. 너무 늦었다. 제롬 파웰은 금리를 내렸는데 왜 안 내리느냐 이런 이야기를 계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건데 인플레이션 발생하면 어쩌라고 우리 보고 금리를 내리라고 그러느냐. 안 된다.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거부를 해왔었죠. 근데 사실 금리 결정이라는 것은 뭐 연준 의장 혼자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FOMC 회의에 참여하는 의원들 전체의 의견을 가지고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연준 의장 한 명만 구워 삼는다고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은 사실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파웰 의장의 발언 이후에 문제가 되는 거는요.
파월 의장은 일단은 본인에 대해서 이렇게 압박이 오고 있는데 끝까지 싸우겠다라는 의지를 내비칩니다. 성실함과 미국 국민을 섬기겠다는 헌신을 계속 수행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 자리 지키겠다. 올해 5월까지가 임기인데 임기 전에 그만두고 먼저 나가는 일 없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준에 대한 수사 공개는 오늘 달러화 약세 그리고 금값 상승세로 이어졌습니다. 미국의 달러는 주요 통화 바스켓 대비 약 0.36% 하락했고요. 금 현물 가격은 최대 1.9% 상승했다고 합니다. 파월 의장이 이런 발언을 내놓고 나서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는데요. 4,600달러 넘어섰습니다. 연준의 독립성 약화가 새로운 인플레이션을 촉발할 수 있다는 우려로 연결되고 있는 것이죠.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고 그러면은 실제로는 경기가 불안정해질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러한 우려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안전자산에다가 사람들이 투자하려고 하는 마음이 커지는 거겠죠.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그러니까 이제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했을 때의 여기에 대한 대응 안전수단으로 은자산도, 은도 많은 투자 대상이 되고 있는데 은값도 상당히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골드만삭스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하치우스라는 분은요, 이번 기소가 연준의 독립성이 훼손되고 있다는 우려를 확인시켜주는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2026년 골드만삭스 글로벌 전략 컨퍼런스에서 이 하치우스라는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최근 파월 의장에 대한 형사수사 소식이 전해지면서 연준의 독립성이 위협받을 것이라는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X를 비롯한 소셜미디어 상에는 연준이 미국의 진짜 중앙은행이 아니다, 이거 사기극이다, 이러한 내용의 동영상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연준이라는 조직이 민간 조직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몇몇 가문이 그냥 쥐고 있는 그러한 민간 조직이고, 이 민간인들이 만든 사설은행이 바로 연준이고요. 이 사설은행에서 미국 정부에다가 돈을 빌려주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합니다. 통화정책은 대부분 정부 산하기관에서 직접 중앙은행이 활동을 해가지고 통화정책을 펼치는 것이 보통 국가들의 모습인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민간 조직, 그러니까 비정부 조직이 따로 만들어져 가지고 중앙은행 역할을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어서 좀 특이하다. 근데 이게 처음부터 미국이 이랬던 게 아니고요. 1900년대 초에 들어와서 갑자기 이런 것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뭐 과정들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의 금융권을 꽉 쥐고 있는 몇몇 가문들이 금융권을 꽉 쥐고 있는 구조를 만들어 버렸고, 이것이 결국은 전혀 민주적이거나 어떤 국가적이지 않은 모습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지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이야기가 지금 새삼스럽게 다시 튀어나오고 있고, 중앙은행을 그러니까 연준의 기능을 축소시켜버리고, 그리고 중앙은행, 미국의 국영중앙은행이 좀 따로 만들어져야 될 필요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러한 논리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상당히 재미있는 중요한 이슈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 상황으로 봐서는요. 그런데 어찌됐건 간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 자체가 달러를 약하게 만들고 있다. 예, 달러의 위상에 대해서, 왜냐하면 불확실성이 생긴 거라서 달러에 대한 위상이 약화되고 있다. 금값이 올라가고 뭐 이렇게 보도가 나왔는데, 한번 저희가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러하고 유로 환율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달러 유로 환율을 봤을 때 갑자기 뚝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예, 지금 떨어지는, 예. 아, 달러 가치가 높아졌다고 해야 되나요? 환율이 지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쭉 올라왔었는데 갑자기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프상에서. 자, 달러하고 엔 환율을 보겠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뭐 왔다 갔다 하지만은 좀 약간 오르는 느낌인데, 그런데 최근 들어서 떨어지고 있죠. 예, 최근 들어서 떨어졌습니다. 예, 갑자기. 그러니까 지금 파웰 수사 들어갔다, 뭐 기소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순간에 지금 떨어지는 모습, 예, 환율이 지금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안화를 한번 볼까요? 위안화 환율을 보면은요, 이거는 위안화는 처음부터 계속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뭐 이것도 계속 지금 하락세에 있는 거예요. 올라올 생각 안 합니다. 계속, 예, 계속 하락세에 있습니다. 위안화는 이거 지금 조정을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자, 다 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원화를 보면은요, 원화만 올라갑니다. 다른 환율, 이 통화들은, 다른 통화들은 지금 달러가 떨어지고 있는, 환율이 떨어지고 있는데 원화는 올라갑니다. 지금 1470원인데 언제 이렇게 됐지? 깜짝 놀랄 정도로 슬그머니 올라와 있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과는 정반대로 지금 한국 환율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보고 있는 겁니다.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좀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국제시장에서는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있고 금값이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한국은 금값도 오르고 워낙, 예, 달러 값도 오르고 지금 뭐 그런 상황.